다음 세대를 위한 한국교회의 노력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섬김을 이어온 한 청소년 단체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설립 20주년을 맞은 십대지기의 박현동 강학성 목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청소년들을 위한 선교단체로 알고 있는데요. 십대지기가 어떤 단체입니까?
네, 저희 십대지기는 그 경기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세워진 선교단체입니다.
네.
네.
의정부가 경기 북부 지역, 이제 포천, 양주, 동두천, 뭐 이 지역의 핵심 지역, 중심 지역이거든요.
네.
네.
이제 그 지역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선교하기 위해서 세워진 단체고요. 청소년의 가슴에 그리스도의 비전이라고 하는 모토를 가지고 우리 청소년들을 지역 중심으로 섬기고 있는 단체입니다.
예.
네. 이번에는 강학성 목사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청소년들을 섬기는 사역을 해오셨는데요.
네.
십대지기의 지난 사역들을 좀 소개해 주시죠.
지역 거점 사역을 하기 때문에 지역의 필요와 또 해야 될 부분들을 감당하다 보니 다양한 사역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10대지기가 처음에 또래의 전화로 시작이 되었는데 정체성을 확립하는 청소년들의 고민, 문제들을 들어가면서 그들의 삶을 보살피며 나아갔던 사역들을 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또 하나는 소외 청소년들, 많은 청소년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는데 그들을 찾아가고 만나고 보호하는 일들을 많이 아시다시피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복음화 사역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네. 네.
학교로 또 현장으로 찾아가서 청소년들을 만나고 그들로 하여금 또래 문화, 전도자로 세우는 일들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박 목사님, 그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청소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현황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한번 좀 들려주시죠.
연간 그 가출을 한다고 그러죠. 집을 나오는 아이들의 숫자가
음.
네.
한 20만 명 정도가
오,
어.
됩니다.
예.
네, 근데 그 중에 한 90% 정도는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예.
근데 나머지 한 10% 정도. 이제 그 숫자가 사실 좀 작을 수도 있지만 거의 한 2만 명 정도가 돼요.
음. 예.
근데 그 아이들을 누군가가 보살피지 않는다면 그 아이들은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위험 요소가 되거든요.
네. 예.
음.
그래서 저희 10대지기에서는 그런 아이들을 그냥 가출했다 얘기하지 않고 탈출했다라고
음. 네.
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폭력이나 가정의 어려움을 딛고 나왔던 아이들을 저희가 따뜻한 마음으로 청소년을 보듬어 주자라는
예.
음.
생각을 가지고 그 아이들을 문제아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날개 깎인 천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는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현장에서 청소년 사역을 해오고 계신데요. 다음 세대의 위기를 말하는 이때에 다음 세대를 다시 한번 살리고 부흥하기 위해서 교회와 단체들이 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청소년들을 이제는 어떻게 해줘야 되는 수혜의 대상이 아니라요.
음.
이제 우리 교회도 그렇고 저희 선교단체도 그렇고 그들을 동역하는 동역자로 좀 세웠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래서 청소년들은 다음 세대의 주역이긴 하지만 현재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지금의 우리 하나님의 일꾼이다 생각하면서 함께 그들과 사역을 할 수 있는 동역자로 어깨동무하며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사역의 주체가 되는 그런 시각으로 아이들을 바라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강 목사님. 예, 우리 이제 이 청소년들 사역을 할 때 또 이제 지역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지역마다 또 다른 또 이제 특성화된 그런 어떤 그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지역 거점 사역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왜 중요한 겁니까? 그 중요성.
지역 거점 사역을 하지만 사실은 청소년 사역을 하다 보니 다른 지역 청소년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예.
접하다 보니 그 반응이나 똑같은 컨텐츠, 똑같은 시간에 어떤 사역을 함에도
네네.
음.
다른 반응과 특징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지역마다의 특징을 이해하고 거기에 따른 연구와 사역적인 어떤 계획들이 있을 때 역량 있는 사역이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예.
음.
그것이 단지 단체뿐만 아니라 교회와 함께 연구하고 따로 똑같이 하는 사역들이 많이 일어날 때 단조로운 사역이 아니라 굉장히 역동 있는 사역이 진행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가 있고,
네.
네.
더 나아가서 그것이 다른 지역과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대한민국 교회, 대한민국 지역에 복음화를 일으키는 새로운 붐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기 때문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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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 거점 사역의 일환으로 십대지기 선교센터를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경기 북부 지역에 이제 최적화된 맞춤형 사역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사역을 하셨고 어떤 열매들도 그동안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희 사역에 대한 고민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역자의 역량에 의한 사역에 멈출 것인가,
예.
음.
아니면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더 나은 좀 역량 있는 사역을 만들어낼 것인가라는 고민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 선교센터의 사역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아서 보내자라고 할 수
네.
음.
있고요.
음.
모아내는 사역에 캠프 사역과 문화 사역이 있고, 보내는 사역에 학교로 들어가고
음.
아.
또 학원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 구조 안에서 열매가 무엇이냐라고 생각할 때는 다른 것보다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무엇보다 청소년들 한 주제로 한 학기를 진행하는 단위의 사역을 하고 있는데, 청소년들이 주제를 가지고 문화 공연을 만들어내고 그 과정 속에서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복음화되고 또래 전도자로 서는 과정들, 그것이 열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어떤 청소년 같은 경우는 모임과 어떤 교육 모임을 통해서 한 친구가 자살을 하게 되어 신앙의 회의감을 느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돌아오는 실질적인 변화 같은
음.
음.
열매들이 있을 수 있었고 무엇보다 교사를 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는 그 무료 공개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지역교회와 함께 만들어가는 사역을 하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서 교육을 받고 거기에서 도전받아서 실질적으로 어떤 교회는 전도라는 주제로 교육관 리모델링하고 교회의 실정에 맞는 사역들을 일으키는 열매들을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박 목사님 그리고 강 목사님 두 분 다 이제 많은 일들을 하셔야 될 텐데 우리 박 목사님은 어떤 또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계신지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비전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렇지만
네네.
네.
저희가 꿈꾸고 있는 건 이런 겁니다.
예.
의정부에서 되면 전주에서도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의정부에서도 되면 광주에서도 가능하고
음. 음.
네.
또 부산에서도 가능하겠다, 또 작은 도시에서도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20년은 저희가 그동안 20년 동안 만들었던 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을
네.
음.
다른 좀 동네로 좀 옮겨가고 다른 사역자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예.
마지막 질문은 두 분 모두에게 드릴 텐데요. 한국교회 성도님들, 특별히 다음 세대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강 목사님께서 먼저 해주시죠.
네, 몇 해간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들이 힘들고 지치고 다음 세대 사역이 어렵다라고 말하고 실질적으로 그것을 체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니 이제 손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 이제 함께 연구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혼자서는 빨리 갈 수 있지만 여럿이서 멀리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그 일들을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부르고 계신다라는 생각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박 목사님도 말씀 이어주시죠.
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요. 다음 세대는 더 이상 다음 세대가 아닙니다. 지금 시대의 주인공으로 그들과 함께 동역하는 그런 사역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고요. 이제는 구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청소년들이 그 교회에 또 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데 함께 손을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십대지기 박현동 강학성 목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